처음 신는 순간 발가락이 탁 하고 각자 자리를 찾는 게 느껴져요. 각 발가락이 독립적으로 움직이니 지면을 꽉 잡는 힘이 달라져요. 달릴 때는 추진력이 좋아지고 방향 전환도 더 안정적이에요. 양말 사이로 서로 비비던 마찰이 줄어 물집 걱정도 크게 줄어요. 발가락 사이에 공기가 통하면서 땀과 열이 머물지 않아서 쾌적해요. 발바닥은 조직감 있는 짜임으로 그립감을 도와줘요. 아치 부분은 탄탄하게 감싸 엎침을 잡아주고 발목 리브가 흐트러짐을 막아줘요. 롱삭스 디자인이라 종아리를 보호해주고 축구 정강이 보호대와도 잘 맞아요. 봉제선을 최소화해서 발가락 끝이 껄끄럽지 않고 뒤꿈치와 발가락 끝은 보강해서 세탁을 거듭해도 든든해요. 러닝, 축구, 등산처럼 움직임이 큰 날에 특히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발가락이 자유롭게 벌어지고 발 전체가 더 자연스럽게 움직여요. 하루 종일 신어도 편안함이 계속되는 발가락 양말이에요. 이제 발의 잠재력을 깨워보세요. 자유로운 착화감, 오늘부터 시작해요.